어, 점프맵이죠. 제가 점프맵 훈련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점프맵을 진짜 점프맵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자, 처음에 으 Welcome to Biome Jumper. 으 자, 가보겠습니다. 집이야 이게? Create Credits and Rules. 자, 가봅시다. Party Apple, Map Creator, 음, 트위터. 음, 파티 애플님. 자, 맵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음에 이거 뭐야. Be sure that the difficulty is set to peaceful. 아. 자, peaceful 돼서 있어요. Bright, 이렇게 brightness set to maximum. 자, 이게 요관이 맞네. 그 bright 어디냐. 그 bright, 아, bright maximum. 그 다음에 do not place blocks 하고 do not break blocks, 부시지 마라. And don't cheat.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그 다음에 버그 쓰지 마세요. 자, how to play. 자, 나오고 있네요. 자, how to play. 으, 음, you must choose course from. 자, 몰라요. 괜찮아요. 읽는 것도 싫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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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행하면 좋겠. 이게 레벨 일인가? Snowy Biome. 자, 카트 하나 들고 갑시다. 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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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빰빰빰빰빰. 자, Ice Age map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딴딴딴딴 따따따따. 왜, 왜 뒤로? Wow, 자기 아줌매 따라따. 오예. 자, 오케이. Have that maxed out. 저긴 또 뭐야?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 가면 되는 거죠? 자, 나의 점프맵 수련기! 하, 얕보지 마라, 이것들아. 오, 야, 야, 야. 진짜. 어우, 뭐, 계속. 뭐야, 이게? 든, 든, 뜬, 든. 저 이게 어디죠? 뭐야, 아저씨. 뭐요? 야. 뭐야? 아니, 왜? 아, Ice Age인가 뭐식인가. 아니, 먹어, 에이지. 아, 진짜 뭐야, 이거? 근데? 나 삐졌어요. Ice Age 안 할 거예요.
자, netherrack. 딴딴. 이 세계는, 이 세계의 끝은 어디인가? 자, 이 세계의 끝은 어디인가? 난 지금 지옥 열차를 타고 있는 것인가? 얘는 버려주고 minecart는 처참하게. 그리고 음, 밤으로 바꿔주고요. 그냥 저장용 시스템. 라바를 왜 껴놔? 자, 저 이거 난이도 있는데? 오! 있어, 난이도가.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런 데서 생성되지? 아, 이게 너무 그래요. 음, 부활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아, 시스템상 원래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봐주세요. 자, 됐어요. 여기서는 일단은 해주고, 자, 어디로 가야 되지? 가는 길이 아니고, 음, 점프맵도 저는 이제 뭔가 좀만 재미, 어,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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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왔고요. 자, 어서 갑시다. 아까 아까 전이었지 않았나? 아, 그냥, 그냥, 그냥 가요. 아이, 좀! 아, 너무 싫어. 어, 어, 왜 제대로 말했지? 어, 저기 구멍이 뚫려있네. 아, 저, 저기서 그 하란 말인가? 아니, 뭐, 계속. 자, 여기까지 왔죠? 네, 여기서 이렇게 저장을 딱 해놓고, 자, 앞으로 쭉쭉쭉쭉 같이 가줍시다. 저 점프맵 그 훈련기 하고 나서요, 저 많이 점프맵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점프맵이라는 그 고정관념이, 아니, 뭐야. 이 점프맵이라는, 저는 되게 점프맵을 싫어했어요. 근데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점프맵 왜 있지? 점프맵 왜 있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다 했는데, 어, 이젠 알 것 같아요.
점프맵이 정말 재밌다는 걸. 어, 일로, 일로 가는 건데. 아, 제대로 왔구먼. 아우. 맞아요, 저로 가는 거? 맞죠? 어우. 자. 어, 예, 예. 자, 어서 갑시다. 제가 있는 그 방향으로. 와우, 명중률. 야, 뭐야 이거. 어, 예, 예. 어디, 어디야? 저로 건너가는 길이군요. 아, 죽었어요. 음, 이번 탈출맵은 정말 제가 싫어하는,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탈출맵이다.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을 했나봐요. 계속 죽어. 아, 낙사. 죽기 아니면 살기야! 죽었습니다. 자, 과연 그의 탈출맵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누들이었습니다. 빠이빠이.